일. 주인공들의 실제 모델은? 매기강 감독에 의하면 사자보이즈는 비티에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스트레이키즈, 에이티즈 빅뱅 몬스타엑스를, 헌트릭스는 블랙핑크 있지 트와이스 모델 안소연을 참고함. 특히 사자보이즈의 진우는 차은우와 남주혁을, 헌트릭스의 루미는 제니를 반영함. 추가로 케이팝 덕후들이 추정하기로 미라는 있지의 예지, 조이는 트와이스의 채영을 참고한 것으로 보임. 헌트릭스 윗세대 퇴마사들 역시 에스이에스와 김시스터즈를 모티브로 함. 이. 전령의 출처. 화분을 세우려 노력하는 귀여운 전령 호랑이와 새는 한국의 민화 장르인 작부도가 모티브임. 삼. 헌트릭스의 무기, 루미가 쓰는 검은 별자리가 박힌 사인검으로 악귀와 재앙을 물리치는 칼임. 조이의 무기는 신칼로 무당이 굿을 할 때 쓰는 무구인데 전통 노리개 장식을 달고 있음. 미라의 무기 역시 가야의 곡도를 모티브로 함. 사. 한국에서 만든 안무와 노래, 실제 아이돌 무대 같은 퀄리티 높은 안무는 리정과 잼리퍼블릭이 참여했다고 함. 케이팝의 느낌을 그대로 살린 오에스티는 테디를 비롯한 더블랙 레이블의 프로듀서들이 참여함. 오. 영화에 나오는 케이팝, 트와이스의 Strategy, 듀스의 나를 돌아봐, 엑소의 Love Me Right이 영화에 등장함.